첫 번째, 자, 우리가 팁스, 음, A 대 B는 네, C 대 D 이렇게 돼 있을 때, 네, 요렇게, 자, 요러, 요 녀석이 요렇게 분모로, 네, B분의 A는 그럼 얘도 마찬가지 이렇게 분모로, 네, 이렇게, 네, 이렇게 해도 됩니다. 물론 뭐 여기에는 관계는 없지만 이렇게, 이렇게 해도 돼요. C분의 A는 어, D분의 B 이렇게 해도 됩니다. 자, 왜 그러냐면 우리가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고 그러잖아. 거기서는 이렇게 크로스로 곱하는 거예요. 이렇게 크로스로. 그지? 에이디의 곱은 비씨의 곱과 같다. 자, 우리는 이제 주로 요 방법을 지금 쓸 거고요. 네, 두 번째. 자, 어떻게 하냐면, 아, 여기서 이렇게 평행선을 하나 그어줍니다. 얘랑 평행하게 G라고 합시다. G. 자, 이제 닮음을 이용할 거야. 자, 누구랑 누구랑 닮음이냐면 지금 에이지씨라고 하는 삼각형하고요. 에이디이가 닮음이고, 그 다음에 비에프디라고 하는 삼각형하고, 네, 그 다음에 B, 네, 씨지가 아, 지금 또 닮음입니다. 자, 그래서 자, 첫 번째 어떻게 할 거냐? 이렇게 할 거예요. 에이디 대 디지는 이렇게 에이디 대 디지는 이 길이의 비는 에이이 대 네, 이씨와 같다. 이렇게. 이렇게. 자, 우리가 도형의 닮음 강의를 여러분 미리 듣고 오라고 했습니다. 이것 대 이것은 이것 대 이것. 자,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고. 자, 닮음일 때 이 길이 대 이 길이는 네, 이 길이 대 이 길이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자, 두, 이번, 두 번째는 네, 비에프 대, 자, 이렇게 되겠죠? 비에프 대 씨에프는, 자, 씨에프는 이렇게 비디 대, 그렇죠? 디지. 네, 비디의 길이 대, 네, 디지의 길이의 비. 자, 요렇게, 자, 요 내용이 도형의 닮음에서 바로 요런 내용이죠. 요런 내용에서 우리가 배웠던 내용을 여기에 쓴 거고요. 자, 첫 번째 이제 메넬라우스의 정리. 자, 첫 번째 식은 어, 에이디분의 네, B, 디비의 길이는 그대로 쓰고요. 두 번째 요 녀석을 한번 보세요. 비에프분의 에프씨다. 비에프분의 에프씨 어떻게 됐냐면, 아, 요게 요렇게 분모로 갔구나. 그럼 얘도 요렇게 분모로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네, 비디분의 디지 쓰면 되고, 그 다음에 요 녀석은 뭐냐? 씨이분의 이에이, 씨이분의. 그럼 요 길이가 요렇게 분모로 갔다는 거잖아. 그럼 얘가 이렇게 분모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디지분의 에이디 이렇게 바뀐 거죠. 주어진 식이.
그랬더니 에이디, 에이디 길이 약분되고요. 그 다음에 디지, 디지의 길이 약분되고 비디, 비디의 길이 약분돼서 일이 되더라. 그래서 오호, 메넬라우스의 정리가 이거구나. 자, 이제 암기가 중요한데, 자, 보세요. 어떻게 암기하냐면, 자, 이렇게 삼각형이 있어요. 자, 연장선이 있어. 그 다음에 이렇게 연결해. 자, 이렇게 기억하는 거죠. 우리가 이제 암기하는 방법, 기억하는 방법. 네. 자, 노란색으로 할게요. 음, 에이디, 그죠? 비디, 이렇게. 그 다음에 비에프, 그 다음에 에프씨, 그 다음에 씨이, 네, 이에이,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이렇게 기억하는 방법. 그거의 곱은 일이다. 그러니까 첫 번째가, 그리고 첫 번째가 분모입니다. 분모. 첫 번째가 분모. 얘가 분자. 또 얘가 분모. 그 다음에 얘가 분자. 그 다음에 얘가 분모, 얘가 분자. 예, 곱은 여기서 일이 된다. 자, 이걸 우리가 뭐라고 그래요? 메넬라우스의 정리, 닮음의 응용이라고 한다. 우리 교과 과정에 나오지 않습니다.